이건 뭐 김에 들은 방부제를 잘라가지고 물에 한번 물에 한번 너 비켜줄래?
자, 물 틀어줄게.
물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. 됐어, 이제 그만. 그게 궁금해서 로이가 한번 해보고 싶다고.
왜 조금만 더 넣자.
조금만 더 넣어봐. 개구리처럼 크진 않아. 녹아 없어지겠지, 방부제가. 됐어, 너무 많아.
어.
뚝뚝뚝 소리가 나는데?
어, 소리가 좋아. 와, 신기해.
소리가 나는데.
무슨 반응이 일어났었어. 그래서 승아가 맨날 어렸을 때 그래 했거든.
식탁에 갖고 가자. 물을 너무 많이 부은 거 아니야? 식탁에 들어가지 빨리.
그 짜다다닥 한대.
따다닥 소리가 나는데 물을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.
물을 짜작하게 보면 그게 짜다다다 하더라고.
그러니까 이 튀어 올라오는데
응.
응, 응, 색이 변했어.
소리가 나는데.